이쪽에도 길이 있고 이쪽에도 길이 있고. 되게 어둡네. 많은 책들이 꽂혀있다. 드라이 플라워가 벽에 걸려있다. 작은 목마, 오르골. Let's dance to the piano. 울려봐. 책상에 낡아빠진 책이 한 권 놓여있다. 여자애가 쓴 듯한 글씨로 일기가 적혀있다. 아버님께서 오늘 멋진 선물을 주셨어. 피에로 인형과 오르골과 커다란 피아노. 셋이 한 세트래. 인형은 태엽을 감으면 깔깔 쪼개더라. 오늘 고용인이 야만인 말로 노래하더라고. 아버님에게 이르지 않는 대신 그 의미를 배웠어. 태양이 산들을 비추고 바람은 나무들 사이를 스치네. 꽃은 흔들리고 달빛을 받아 빛나네 라는 노래래. 야만인의 말로 된 노래지만 나는 마음에 들었어. 너무 심심해서 고용인 중 한 명에게 4명의 고용인의 이름을 물어봤는데 발음이 이상해. 하나도 안 외워져. 이름이 꽃이라는 의미라던데 다른 고용인 이름에 대한 의미는 안 알려주더라. 얼마나 시건방진지 몰라. 화가 나서 아버님한테 일러 바쳤어. 아버님은 감히 귀여운 너에게 야만의 언어를 가르치다니! 라면서 무척 화를 내시더라고. 오늘 아침 외출했는데 바람에 세차게 불더니 그 고용인의 머리가 떼굴떼굴 굴러왔어. 어머! 무심코 너무 더러워 하고 걷어차버렸지 뭐야. 아버님께 말씀드렸더니 목을 바로 불태워 주셨어. 밭에 뿌리면 거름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런 야만인 말로 떠드는 머리라면 좋은 거름은 못 될 거야. 뭐지? 순수한 일기인 줄 알았는데 급 딥 다크해지네. 낡아빠진 그림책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한 권의 그림책이 펼쳐져 있다. 16번째 밤, 풀치넬라. 나는 어느 광대를 알고 있어 라고 달이 말했습니다. 관객은 그를 보고 즐거움에 겨워 떠들지. 왜냐하면 움직임 하나하나 너무 익살맞거든. 그가 움직일 때마다 온 극장이 웃는단다. 극장만이 그의 이상세계였어. 만일 그가 훤칠한 미남이라면 1급의 비극 배우였겠지. 그의 마음은 씩씩하고 위대한 것으로 흘러넘쳤지만 그래도 그는 광대가 될 수밖에 없었단다. 그가 안고 있는 괴로움과 우울이 험상궂은 그의 얼굴에 한층 익살을 더하고 관객들을 깔깔 웃게 만드니 그들은 너무 즐거워 박수갈채한단다. 마지막 페이지가 찢겨져 있다. 커다란 삐에로 장난감 등에 작은 구멍이 나 있다. 작은 피아노. 의자에 묶인 시체가 있다. 고용인이구만. 으아!
뭐라고? 관자놀이를 총으로 맞은 듯하다. BGM을 좀... 아, 120이 최대야? 보이스 음량은 조절을 못하네. 그랜드 피아노. 뚜껑 앞부분에 열쇠 구멍이지만 모양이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로프 소방도끼 일기. 뭐해? 괜찮나? 죄송해요. 속이 좀 안 좋아서. 저런 걸 보고도 태어난 사람이 이상한 거지. 미안하군. 어두워서 온 줄도 몰랐다. 근데 저 시체 좀 이상하군. 뭐가요? 다른 고용인들은 전부 거주구역 쪽에서 당했어. 하지만 저놈만 이렇게 떨어진 장소에 있지. 게다가 그 주변에서 이런 걸 주었다. 약협인가요? 그 말은 총으로? 다른 놈들은 불시에 날붙이나 둔기로 살해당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의자에 묶인 뒤 머리를 쏘였어. 그리고 직전까지 저항한 흔적도 있었다. 이 녀석도 장식일까? 그렇다기엔 좀 새삼스럽군. 잘 모르겠지만 저 사람한테만 총을 쐈다는 건 좀 이상하네요. 왜 그럴까요? 하... 젠장할. 평소라면 금방 알아낼 수 있는데 기분이 나쁘군. 뭔가 여러 가지를 놓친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조금만 생각하면 알 일인데도 잘 모르겠어. 아까부터 계속 머리가 돌아가지를 않아. 어째서죠? 한 번에 두 개의 일을 해결할 정도로 난 잘난 인간이 아니니까. 음? 잠깐만 있어봐. 어? 오르골 태엽이 빠져있네? 그래. 데이비드를 시체가 있는 방으로 데려갈 순 없다. 아이 젠장씨. 깨워봐.
뭐? 뭐야? 아무것도 안 돼? 이씨, 도끼로 찍어버려. <laughs> 에라 이씨. 아, 그럼 어떡해. 저 피아노 이상하다는 구멍에 저거 꽂아보고 싶은데. 여긴 또 방이 뭐 세 개야. 철문 잠겨있다. 낡은 지구본. 얘들은 앞에 가도 안 죽네? 갑옷이 서있다. 벽에 그림이 걸려있다. 액자인 문자가 새겨있다. 전장에 나가면 어리석은 병사들은 꿈쩍도 안 한다. 문지기조차 제 일을 게을리한다. 체스판? 이걸 왜 보여주는 거지? 뭔가 의미가 있나? 어? <laughs> 아주 큰 의미가 있군. 흑기가 걸려있다. 아, 이쪽이 흑쪽 진영, 이쪽이 백쪽 진영. 음? 똑같이 돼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있어봐. 뭔가 살짝 다른가 보다. 자, 캡처해서 그림판에 붙여넣기. 됐어. 아, 의자에 묶인 시체가 있다. 나! 우액! 관자놀이를 총으로 맞은 듯하다. 그림 봐주고. 모양이 이상하다. 태엽. 덮개를 열어. 프레임을 열어. 내부 틀에 스위치 같은 게 달려있다. 이걸 눌러. 그러면 여기가 열려. 문처럼 그림이 들어가.
그림책들이 꽂혀있다. 쪽지. 어젯밤 연극이 끝난 뒤에 그 작고 추한 남자는 마을 변두리로 나아가서 돌아다녔어. 그녀의 무덤에 놓인 꽃은 전부 메말라버린 채였지. 그는 묘비 위에 걸터 앉았어. 그야말로 한 폭의 회화 같았지. 뺨에 손을 댄 채 날 쳐다보며 마치 무슨 기념상인 듯 했다니까. 무덤 위의 광대, 얼마나 익살스럽고 우습던지. 극장에 있는 녀석들이 이 광경을 봤다면 분명 잔뜩 박수를 보냈겠지. 브라보 풀치넬라, 브라보 bravissimo 하고 말이야. 이봐 형사님, 댁은 시답지 않은 프로파일링 같은 걸 하시나 본데 이 몸도 그걸 흉내내볼까? 댁은 작은 상자를 언제나 소중히 품고 다니지. 검고 작은 상자를 말이야. 소중한 것이든 보물상자. 깨닫지 못했나? 그 상자에 감도는 냄새의 정체. 댁도 잘 아는 그 냄새. 자기는 이 몸보다 제정신이다 라고 생각하나? 이 몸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나? 아니면 죽이고 싶나? 정말 미안해. 용서해줘. 이 몹시 뒤틀린 혀를 고치려면 누구에게 기도해야 하는 걸까? 낡아 빠진 장난감. 액자에 시가 적혀있다. 달에 홀린 피에로. 피에로. 나는 웃음을 잊어버렸다. 빛나던 모습은 사라져버렸다. 사라져버렸다. 내 돛대에 걸린 기는 검디검게 펄럭이며 피에로. 나는 웃는 법을 잊었다. 아, 한 번만 돌아와 주지 않겠나. 영혼의 수의사여, 시정지의 눈사람이여, 달의 여신이여. 피에로. 나는 웃음을 하고 이제 나가야 돼. 하, 속이 안 좋아서요. 저걸 보고 멀쩡한 게 이상하지. 그나저나 저 시체 이상해. 왜 쟤만 총으로 쏴 죽였을까? 글쎄요. 아, 옛날 같았으면 금방 알아냈는데. 한 번에 두 가지 일을 해결할 정도로 난 잘나지 않았으니까.
도끼로 찍어버려. 안 되는군. 이거는 진짜 왜 보고 했는데도 안 될까? 아니, 애초에 체스 말수가 다른데. 올라가시려고요? 그럴 리가. 이 방에서는 그럼 볼일 다 봤고 이리로 돌아가지는 못하네. <clears throat> 그럼 저 체스 퍼즐을 좋으나 싫으나 해야 되는데 이게 도끼로 찍어버려. 이거 로프로 끌어버려. 아, 이 진짜 씨. 맞네. 씨. 맞아. 다 뒤로 미는 거야 이거. 예라이 씨. 아니 그러면 그 체스 이미지를 저거를 왜 해놓은 거야 도대체 이거. 설마 이것도 순서가 따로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 얘는 제가 막고 있구나.
참나. 나무 명패가 있다. 라고 쓰여 있다. 쪽지가 떨어져 있다. 낡아 보인다. 낡아 빠진 쪽지를 얻었다. 뭐? 양피지 조각. 해석이 안 나오네. 창살로 덮여있다. 안에 아무것도 없다. 낡아 빠진 나무 의자, 지저분한 그릇, 촛대, 지저분한 침대. 지저분한 침대, 나무 의자, 촛대, 그릇, 아무것도 없다. 나무 의자, 지저분한 그릇, 창살, 침대. 아래 뭐가 있다. 낡아빠진 쪽지를 얻었다. 촛대가 있다. 얘 이름은 뭐야? 아스트리드. 아무것도 없다. 촛대가 있다. 침대가 있다. 의자가 있다. 그릇이 있다.
Sophie? Sophie, where are you? Sophie, come on out. Sophie, where are you?
리처드 씨?
Sophie! Sophie, stop playing around. Sophie! Sophie? Sophie, where are you? Sophie, come on out.
이 안은 아니다.
Sophie, where are you? Sophie!
안쪽에서 문을 땄다. 아, 여기야? 리처드 씨! 기스 씨! 데이비드 군! 우리 소피 어디 갔는지 아나? 없어졌어요? 잠깐 한눈 판 사이에 방에서 사라졌어. 어디에도 없어. 그 녀석에게 잡혀갔을지도 몰라. 진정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처음부터.
진정하라니 무리한 부탁이지 않을까. 딸에게 지극정성인 아빠에게는.
뭐야, 어디야? 내 이놈! 내 딸을 납치한 거냐? 소피는 어딨지?
그래, 리차드. 자기가 못 보는 사이에 딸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이 무서운가 보군. 흉탄에 쓰러진 네 아내처럼 말이야.
뭐? 리처드, 듣지 마.
총명하고 쾌활한 아내였나 보군, 리차드. 실은 터무니없이 멍청한 여자지. 너 같은 겁쟁이랑 살림을 차리다니 말이야. 뭐 그래도 행복한 최후였겠지. 빵! 하고 한 발로 보내버렸으니 말이야. 남겨진 딸은 충분히 귀여워해줬겠지? 너에게 있어선 사랑하는 아내의 유품이잖아. 어차피 인간이란 건 금방 사라져버리는 것이지. 넌 잘 알겠지만서도.
그만둬! 리처드, 진정해. 저 녀석 말은 흘러넘겨.
아, 과연 리차드. 그런들러 가족은 마침내 너 단 한 명이니 그냥 그런들러가 되겠군. 하지만 슬퍼할 거 없어. 금방 그런들러 가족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지옥에서 말이야.
내 가족을 모욕하지 마! 소피 어딨어? 당장 돌려줘! 그 아이에게 손을 댔다간 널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이 괴물! 리차드 씨 침착하세요.
자, 그럼 이 몸도 슬슬 가보실까? 귀엽디 귀여운 소피 양이 기다리니 말이야.
랜스 일행이 있는 곳으로 돌아간다. 미안해요. 사라진 줄 몰랐어요. 그 아이는 어딨지? 욕실이야. 소변이라도 보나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문을 부숴봤더니 쥐새끼 한 마리 없이 텅 비어있지 뭐야. 물은 나온다. 죽은 금붕어도 아니고. 수납장, 창문, 철창이 있어서 유리를 깨더라도 나갈 수가 없다. 절벽이라서 밖에서 침입할 순 없다. 세면대, 물은 나온다. 망할 꼬마가. 셜리, 너 욕조 위에 있는 환기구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나? 아이, 좁아서 무리지. 어깨부터 걸릴걸? 하지만 걔는 몸집이 작기 때문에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소피가 스스로 빠져나갔다고요? 창문 밖은 절벽이기 때문에 침입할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다. 수상한 장치가 없다는 것은 너희를 이 방에 들이기 전에 전부 확인해 놓은 상태지. 하지만 욕조 가장자리에 하이힐 모양 발자국, 그리고 욕조 바닥에 쌓인 환기구에서 떨어진 먼지, 욕조를 밟고 환기구 안으로 들어간 것이다. 그 <clears throat> 호리호리한 아이라면 충분히 지나가겠지. 잠시만요. 혼자 가면 안 돼요. 부탁이야. 나를 보내줘. 소피는 그 녀석에게 붙잡혔어. 빨리 찾으러 가야 돼. 아직 안 잡혔다. 시체를 장식품이라면서 떡하니 보여주는 놈이야. 만약 소피를 발견했다면 희희낙낙거리면서 과시할 것이 뻔해. 리처드가 소피를 찾는 소리만 주워듣고 이때다 싶어서 골려주려고 했던 것이겠지. 내가 그 녀석보다 빨리 찾겠다. 데이빗, 따라와라. 저도. 당신은 여기 있어. 딸이 사라져서 심히 동요하고 있군. 당신이 돌발 행동을 해버리면 지켜낼 자신이 없다. 잠깐! 부탁드립니다. 꼭 찾아주세요. 소중한 제 딸아이입니다. 아내가 죽고 그 애를 똑바로 마주보지 못하던 때도 있었소. 그런데도 정말 그 애는 너무 잘 자라주었어. 제 자랑거리요. 딸아이에게 무슨 일 생기면 난...
이거 놔! 아, 미안하군. 꼭 찾아낼 테니까 기다려줘. 아, 주인공이 뭐가 있나봐.